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해양 전력을 상징하는 핵심 프로젝트 ROKS 계룡 항공모함과 그 건조 도크를 중심으로 전체적인 설계 개념과 외형, 내부 구성, 작전 능력, 예상 비용 그리고 전략적 의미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히 하나의 군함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양 주권과 장기 해군 전략을 담아낸 상징적인 플랫폼입니다. 먼저 외형을 보면 계룡 항공모함은 최신 스텔스 개념이 반영된 각진 선체 구조를 채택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했으며, 부드럽게 이어지는 선체 라인은 고속 항해 시 저항을 줄여 연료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넓고 평탄한 비행갑판은 다수의 함재기가 동시에 이착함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고, 강풍이나 거친 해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하도록 구조적 강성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260m 이상으로 예상되며, 이는 동아시아 전역에서 효과적인 작전 반경을 확보하기에 충분한 규모입니다. 갑판에는 최신 항공 관제 장비와 LED 유도 시스템이 탑재돼 야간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안전한 항공기 운용이 가능하고, 대형 엘리베이터는 유인 전투기와 무인기를 동시에 수용할 수 있을 만큼 높은 하중 설계를 갖추고 있어 항공기 이동 흐름 또한 매우 효율적입니다. 함교는 전방 시야를 극대화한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방탄 유리와 다양한 센서가 통합돼 실시간으로 해상 상황을 정밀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계룡 항공모함은 그야말로 바다 위에 떠있는 하나의 도시와 같습니다. 승조원은 약 1200명에서 1500명 수준으로 예상되며 항공작전 시에는 추가 인원이 탑승하게 됩니다. 장기 항해를 고려해 숙소는 최대한 쾌적하게 설계되었고, 식당과 체력 단련실, 휴식 공간, 의료구역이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의료시설은 소형병원에 준하는 수준으로 응급수술과 중증 환자 치료까지 가능해 독립적인 장기 작전 수행 능력을 크게 높여줍니다. 작전 통제실은 항공모함의 두뇌에 해당하는 공간으로 최신 전술 데이터 링크와 인공지능 기반 분석 시스템이 적용돼 해상과 공중, 수중의 위협을 동시에 분석하고 신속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부 통신은 완전한 디지털 네트워크로 구성돼 함정 내 어디서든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하며, 사이버 공격에 대비한 다층 보안 체계도 함께 적용돼 현대전 환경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항공 운용 능력 역시 이 항공모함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로 F-35B와 같은 수직 이착륙 전투기를 중심으로 해상작전 헬리콥터, 조기경보 헬기, 각종 무인 정찰기가 함께 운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를 통해 제공권 확보는 물론 해상 감시, 대잠 작전, 재난 구조 임무까지 폭넓은 임무 수행이 가능하며 특히 무인기 운용 능력은 향후 대한민국 해군 전력의 핵심 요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추진 체계는 디젤과 가스터빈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방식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 최고 속도는 약 25노트 이상으로 예상되며 장거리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항해 성능을 제공합니다. 보급 없이도 수천 해리 이상 항해가 가능하도록 설계될 원해 작전 능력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방어 체계는 근접방어 무기와 함대공 미사일, 전자전 장비가 통합된 다층 방어 구조로 구성돼 다양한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비용 측면에서 보면 계룡 항공모함의 건조 비용은 약 3조 원에서 5조 원 수준으로 추정되며 여기에 함재기 도입과 유지 운용 비용까지 포함하면 장기적으로 상당한 예산이 투입되는 대형 사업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군 전략 강화와 방위산업 기술 발전, 국제적 군사위상 제고를 위한 장기적 투자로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조선 기술과 방산 기술이 총집결되는 프로젝트인 만큼 산업 전반에 미치는 파급 효과 또한 매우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략적으로 볼 때 ROKS 계룡 항공모함은 한반도 주변 해역을 넘어 국제해상 안보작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으며 분쟁 억제와 해상 교통로 보호, 국제평화 유지 작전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해군이 지역 해군의 수준을 넘어 글로벌 해군으로 도약하는 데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종합해보면 계룡 항공모함과 그 건조 도크, 그리고 전체 설계 개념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상징하는 핵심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으며 외형부터 내부 구조, 작전 성능과 전략적 가치까지 모든 요소가 현대 해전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국가 기술력과 해양 전략을 집약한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의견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